오늘은 진관동 삼천사에 왔습니다.
이게 몇 층 석탑이 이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땡. 밑에 있는 건 기단이야.
진짜 다섯 개네?
밑에 있는 건 기단이고 기단 위에 있는 것부터 세야지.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 석탑인 거지.
아, 똑똑하시네.
저 왼쪽에 보이는 산은 무슨 산?
여기 이거?
북한산.
저 바위 꼭대기까지 다 북한산 아니야?
그럼
매우 똑똑하신. <laughs> 생각보다 주차 공간이 꽤 많아.
그러네.
안쪽까지.
또
진짜. 닭도리를 한다.
얘는 몇 층 석탑일까?
이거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층? 여기 멋있는 탑이 많네.
근데 얘는 새로 지은 거지.
새로 만든 것 같아. 삼천사 소개.
3천여 명이 수도할 정도로 번창했다고 하여 사찰 이름도 숫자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측된다. 임진왜란이라
신라시대 때 절이야.
그래.
심지어.
문무왕 1년, 661년.
겁나 오래된 거야.
원효대사 알지? 원효대사.
또 해골물.
그렇지.
<laughs>
이게 여기는 일주문이 그냥 이건가 봐. 일주문을 그냥 이렇게 뭘 세워놨나 봐. 여긴 그림으로 있어.
응.
사진만
여기는 용이야. 와. 아니, 너무 멋있다.
약사 여래불이 아닐까?
너는 그냥
약병을 들고 있잖아.
아는 것이 많아요.
약사 여래불. 우리의 병을.
주관해 주시는 분이야. 고쳐주시는.
아, 그렇지. 이 부처님한테 빌면 건강해진다는.
아픈 것을 낫게 해주시는.
그렇지.
오케이.
근데 대웅전 앞이 이렇게 막혀 있는 건 또 특이하네.
영문호사진무고득 김모소득고 보리살타를
되게
시무상주 시무중중주 중재일체고 중실구도구 아제 바라아제
이게 경사가 저쪽은 낮고 이쪽은 높이 아마 지어져서 그런가 봐. 뭐라고 써있는 게?
적멸보궁
바라승아제 보지니 사바.
오, 뚱뚱한데?
이라고 생각해.
앉아있. 저기 있다. 마애여래 입상이었지, 아까. 마애여래 입상. 오.
여의도야. 저 뒤에 보이는
아, 물 많다.
여기 너무 멋있어.
깨끗하고. 응.
들어가 볼까?
근데 들어가도 되나?
500년. 어, 들어가라고 문을 열어놨지.
이 위에도 다 계셔. 응. 와. 어제 비 오고 난 뒤라, 아, 나무 냄새, 풀 냄새가 아주.